엄마 오늘 2월 20일인데 아직도 춥다.
6월 달까지는 추워.
근데 사람들이 아직 추우니까 봄옷을 좀 덜 찾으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많이 바뀌었어. 이렇게 색깔도 좀 산뜻해지고 해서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나왔어.
엄마 오늘 입고 계신 거랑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신발서부터 한번 얘기해볼까?
신발 요거 우리가 한번 진행해볼까 하고 신고 나오긴 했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바지는 뭐 어디서 산 거지?
신발 요거는 수제고, 요거 바지 호지안에서 샀지.
호지안.
요즘 이제 진행하는 가방이고, 목걸이,
목도리는 요번에 시크드 거기서. 어? 목도리가 이쁜데 이거는 이제 안 나온다고 하셨잖아. 목도리.
요거 되게 편하네. 지금 빨리 오시면 구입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진주.
요거는 진주 너무 예뻐서 일단 요것도 한번 진행해볼까 해서 오늘 착용하고 나왔어.
진주.
예쁘지?
진주도 이쁘다. 귀걸이도 이쁜데?
요거는 인사동에서 산 거지.
편집하면서 안 내보냈는데 이것도 이쁘다.
요거 가격도 저렴해. 16,000원.
그러니까 서울 사시는 분들은 나오셔서 직접 구매하시면 되고, 아, 나 우리 지방인데 좀 어떻게 구매 어떻게 하나요? 이런 문의들이 많아. 그래서 우리가 좀 중간에서 최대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
참고해 주시고 이제 한번 옷 보러 가시죠.
네. 요거 니트인데 7부라 그러죠?
이게 혼용률이 캐시하고 울인데 봄 원사라 이게 버플하기도 많이 안 피고 좋아요.
네. 보통 이런 데가 부플렉이 많이 입히는데 이게 팔이 이렇게 7부라서 그렇게 부담은 없을 것 같아.
바지도 여기 거야?
바지도 여기 거야.
바지도 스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청스판, 통. 요즘 트렌드.
멋스럽지 않아?
Small, medium, large가 있어요.
이렇게.
바지는. 단가도 저단가예요. 저희 집은.
여기 집은 어떤 옷들을 좀 파는 건가요, 혹시?
다양해요. 저희는 제작집이라 자켓, 바지 토탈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방 쪽만 빼고.
아, 토탈 브랜드. 귀엽다, 이거. 망토 같은 느낌?
맞아요. 판초 망토 스타일로 나온 거예요.
박지. 박지.
박쥐는 좀 <laughs>
이 소재가 브랜드 마감 처리된 거라 이 공정이 굉장히 좋아요.
네.
단아하다는 표현이 좀 맞다.
요거 같은 건데, 요거는 이제 아이, 요거는 그레이.
색깔이
두 칼라.
이렇게.
이것도 젊은 분부터 좀 나이 드신 분들도 이건 귀엽게 입을 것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옷이야.
치마 바지도 잘 어울리고 스커트에도 잘
같아요.
아, 이거요.
어울리고. 예.
간절기 옷이죠?
얼마나 예뻐. 그쵸. 요즘에 입으면 딱 괜찮아. 두께감이 없어서 겨울에는 좀 춥지.
이렇게. 3월까지.
지금부터 3월까지.
3월까지. 그 다음에
이것도 됐죠.
네네.
요거는 이렇게 세 가지.
엄마 입고 계신 거는 파스텔 느낌의 그린인데
이렇게 세 가지 색깔.
그쵸.
너무 이쁘다.
디테일을 이렇게.
디테일 이런 거 하나씩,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
아.
캐주얼 스타일이야.
그리고 안에 이렇게 누비가 돼 있어서 3월달까지 입고 가을서부터 또 입으시면 되니까.
딱 좋아요. 그리고 단추도 이렇게 가죽으로 이렇게 쌌어요. 포인트예요.
여기 비싼 옷인데 지금 세일 많이 한다고 하시니까.
거의 50% 가까이 들어갔어요.
와, 제평에 봄이 왔네요. 제평 놀러 오세요.
이것도 있고,
이제 봄에 딱 입고
요즘에 간절기에 딱 입기 좋아요. 겨울에는 좀 추워요, 이게.
요 네이비도 예쁜 네이비다.
맞아요.
한번 돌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소매도 이렇게 디테일을 놓았고.
괜찮아요. 뒤도 한번 돌아주세요. 아, 뒤도 딱 이쁘게 떨어지네.
조금 짧은 거 싫어하는 엄마들한테는 딱이에요.
그러네요.
그치.
너무 박시하지도 않고.
그냥 기본 핏으로 떨어지는 자켓이야. 그리고 카라가 없어서 좋아요. 얇은 폴라티 하나 입고 입으시면 이쁠 거예요.
요거는 완전 봄옷. 요거는 진짜 4월달까지 그래도 이렇게.
맞아요.
이게 자켓이라고 부르나요? 이 밖에 옷을?
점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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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퍼 자켓. 이렇게 뭐 둘둘 이렇게 나는 이런 거 좋아하니까 둘둘 말아서.
세련됐다.
예쁘다, 색깔. 컬러가 확 사네.
요거 속에 이너도 너무 좋은데 옛날에는 두꺼워갖고 막 여기까지 와서 숨을 못 쉬고 그랬걸라. 근데 요새는 이렇게 잘 나오네.
옷 이쁘다.
다 보완해. 이거 한 컬러예요. 사실 요거는 사이즈가 몇 가지 입을 수 있어요? 77?
77까지 가능해요.
77까지. 색깔이 예쁘게 나와서 요거 한 컬러라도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소재 울 100짜리예요.
네.
아.
올백이면 고급이지.
고급져요. 안감도 그렇고.
요거는 조끼인데 울 100%. 요거는 뭐 충분히 77까지, 그죠? 색깔이 요 한 가지인가요?
네, 한 칼라 진행했어요. 여기 스트링이 있어요. 조여도 돼요.
네. 여기 거의 다 지금 세일한다고 하시니까 금액이 부담이 없어.
금액이 한 지금 거의 10만 원 왔다 갔다 하시나?
10만 원 안쪽.
요거는 바바리라고 하나요?
네, 나일론 소재예요. 나일론. 그래서 구김이, 생활 구김이 안 가고, 안에를 보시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게.
네. 속지가 이렇게 잘 돼 있고,
네, 너무 잘 돼 있어. 마감 처리도 잘 돼 있고, 요거는 카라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워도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 나와요. 이렇게.
요새 입기 딱 좋은.
맞아요. 컬러는 이렇게 베이지하고 두 컬러.
아, 이런 거 하나,
이게 끈이 있어서 끈 묶어도 되고,
이런 거 하나 장만하고 계시면은 어디 나가실 때.
그냥,
그치, 이런 것도. 이거는 좀 퀄리티가 있는 옷이에요.
네, 네.
사이즈는 77 이상 나오니까 77까지 충분히 더 입을 수 있어요.
완전히 봄 상품을 원하시면, 네, 이렇게.
지금 봄 신상이야. 지금 이런 거 아래 위에 다.
요건 색깔이 요거 블랙하고, 이렇게
블랙. 이렇게.
고맙다.
기본 색인데 제일 많이 나가는 색이야. 그죠?
이거는 레이온 소재라 레이온하고 면 혼방이라 구김이 거의 없어요.
네. 네. 네.
그냥 가벼운 바람막이.
이거는 여행 갈 때도 그냥 이렇게 해도.
딱이야.
이런 거 바람막이 엄마가 나한테 맨날 얘기하잖아. 바람막이 하나 꼭 필요하다고.
여름에는, 아니, 저기 봄에는, 봄이고 가을이든 항상 필수품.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이중이야. 이렇게.
아,
예, 그냥 이거는 덧댄 스타일인데 멋스럽게 앞에도 이렇게 이중이에요.
예쁘다.
잘 나왔어요, 이거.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매년 시즌마다 하고 있어요.
요거요. 네.
원단 바꿔서.
평소에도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
데일리로?
그러니까
맞아.
데일리로
엄마들이 좋아해.
요거 색깔 좀 봐. 이건 진짜 너무,
예쁘죠? 얘는 시즌마다 폭발적으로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예. 요거는 진짜 완전 병아리다, 병아리.
평안.
팔선 좀 봐봐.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스트링 처리가 돼서 사이즈 조절 가능하고요.
네. 요거.
레이온 소재라 구김도 많이 없고 가벼워요. 컬러는 블랙하고 두 컬러.
목 쪽이 여기 지퍼가 있어.
예, 지퍼는
그러니까 좀
요거 이제 벗고 입고 벗을 때,
조금 아니 이렇게 조금 열어놔도 되고, 이거는 스타일할 때 본인 스타일대로 하고, 뒤에도 이게 스트링이 있어요. 사이즈 조절할 수 있게.
아,
선생님, 요것도 봄 신상이죠?
봄 신상이고요.
블랙?
요거랑 두 컬러.
블랙은 진짜 불멸의 색이야. 그냥 항상 좋아하는 거.
얘는 벌써 어제 나왔는데 벌써 많이 나갔어요.
과한 색깔이 없어 여기는. 되게 데일리로 입기 진짜 좋은
그냥, 편한.
맞아요.
색깔들이야. 맞아, 맞아, 맞아.
무채색이에요, 우리는 거의.
아, 요거 별거 아니래도 되게 세련됐다. 요 자구 같은 게.
맞아요.
바지 좋아요.
컬러는 세 컬러야.
바지 좀 봐. 이건 반백이라 그러나요? 완전 백은 아니죠?
항아리 백.
항아리 백이.
예. 팔부핏. 좀 멋스러운 언니들이 좋아하는 바지예요.
8부. 이거 요즘 작년인가 한참 위에.
아니, 요거는 매년 나오는 디자인인데 지금 봄 신상으로 나왔어요.
네. 네. 아, 새로요.
예.
이쪽으로 와서 한번 보여주세요. 재질이 뭔 재질이라고 그러지 이걸?
이건 소재가 뭐예요?
이게요.
보통 이게
스판하고 폴리.
어때? 일단 편해야지 뭐.
그냥 편해. 이렇게 해서, 요런 건 진짜 데일리 바지.
이렇게 세 컬러.
이렇게 세 컬러.
데일리로 딱이에요.
차콜, 요거는 브라운.
모카.
아, 이거 모카라 그러나요?
모카.
예, 검정색에다 이렇게.
세 컬러. 이거는 저희 10년째 진행하는 아이템인데 철철이 원단만 바꿔서 엄청 잘 나가요.
이렇게 엄마들이 좋아하겠는데요? 네.
여기는 엄마들이 진짜 괜찮게 좋아하실 것 같아.
그죠?
색깔들도 그렇고 재질도 그렇고.
맞아요.
겨울에는 또 겨울 원단으로.
원단 기모 들어간 거. 요거는 세일인데 한번 입어볼래요? 카키하고 두 컬러야. 근데 이것도 이 바지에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겨울 원단.
되게 되게 귀엽네.
어때요?
무심코 였다가 걸려 있었는데 이쁜 옷이네. 입어보면
입으면 다 예뻐, 이렇게.
예쁘잖아요. 이 바지하고 지금 소재는 안 맞는데 디테일이 너무 잘 맞아 떨어져요.
네.
엄마 좋아하는 나달나달한 거.
나달라.
카키하고 두 컬러예요.
이렇게.
카키도 이쁘다. 카키도 입어봐야 되겠다.
이런 거는 참 괜찮아요.
네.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 스타일이라 이 지금 아이보리에는 이 색깔 너무 잘 맞지.
엄마 지금 거울을 못 봐서 그런데 이뻐서 내가 입혀본 거야.
나는 요렇게 이렇게 뭐라 그러나 여기
나
약간 벌린 스타일.
예, 난 요런 게 좋아. 이렇게 막 끼는 거보다 이렇게 좀 멋스럽게 이렇게.
요즘은 그래요. 요즘에 조금 트렌드도.
디테일 좀 보여줘.
이 색깔 너무 예쁘다.
옆에도 약간 보여주시고. 뒤에도 한 바퀴 돌아주시고, 앞으로 가시고요. 다시 돌아주시고요.
이 집은 소매가 마음에 든다. 이렇게 좀 멋스럽게.
넉넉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캐주얼하게.
이거 진짜 조금 어머님들 좋아하실 것 같아. 다 이건 약간
예쁘죠?
여기다가 이제 머플러 좀 조금 쨍한 거.
요즘 봄, 겨울에 좀 추워요. 겨울 거로 나왔는데 추우니까 요즘에 입기엔 딱이야.
네. 아, 요즘에 입기는.
머플러 따로 안 해도 되고.
엄마 머플러 있잖아. 그거 어디 있어?
그치, 머플러 해도 되고.
그거 여기 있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돼 있어. 그걸 한번 해볼까?
아, 그건 와, 너무 잘 어울리죠, 사장님.
아, 너무 예쁘잖아.
나만 느끼는 건 아니야.
예쁘네. 색깔이.
이러고 다니면 뭐 어디를 못 가겠어.
그래.
대통령이 불러도 간다.
<laughs> 됐다. 이거 진짜 젊은 사람들한테도 인기 많을 것 같다.
젊어도 괜찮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도
캐주얼하잖아. 소재도 좋고.
이건 얼마예요? 그냥 저희끼리.
9,000원. 세일해서.
가격도 괜찮은데.
세일이니까.
세상에.
그리고 세일 안 할 때는 보통 얼마 정도 했어요?
원래 19만 원 돈 소매가로 받았던 거예요.
그래도
19만 원
네, 네, 네.
괜찮은데?
대.
근데 지금 12만 9천 원이요?
세일해서. 색깔은 두 컬러.
그러니까 이 색깔도 나는 이쁠 것 같긴 한데,
모카는 좀 세련된 맛은 있어요.
이거 되게 독특하고 이쁘다.
삐어리뻐.
요거는 진짜 봄에 필수품.
이렇게 잠그니까 또 가벼워.
이렇게, 가벼워.
왜 이렇게 가볍냐, 이거?
가벼워. 가볍고
울이에요.
조금 무거워 보였거든.
부담 없어.
근데 가볍네.
네,
세련되게 보인다. 오른쪽 이렇게 입으니까.
소재가 느낌이 어때? 실크 같잖아. 너무 좋아요. 브라운하고 세 컬러.
이렇게 세 컬러. 요거 예쁘다.
예쁘죠?
요 색깔이 예쁘다.
나는 검정 좋아해.
아,
브라운은 가을 색깔이긴 해요.
아, 난 엄마 지금 입은 게 우리 셋이 다 틀리네.
네, 네. <laughs> 너는 이거,
난 엄마 입은 게 좋아.
저는 이거.
사장님은 이거, 나는 이게 브라운이에요.
파란. 네.
약간 빨간,
카멜, 불빛 때문에 그래. 카멜은 아니야. 브라운이야.
아, 브라운. 요거 예쁘다, 나는.
예뻐요?
그래? 그럼 이거 봐. 어때, 엄마?
편하지 뭐. 이거는 말할 것도 없어.
가볍고 좋죠?
그냥 안 입은 것 같아, 요것도.
이것도 엄마들 좋아하는 템이에요. 그냥 봄철에 바바리 대용으로 가볍게 데일리룩으로 걸칠 수 있는 거야. 좋고.
이렇게.
봄에 완전 딱이다.
그쵸?
근데 이런 거 찾으면 없어 또 막상.
걸치기.
이거 지금 세일해서 6만 원이라고 써붙여 있어. 이거 빨리 오셔서 득템하셔요.
아,
진짜 괜찮아. 6만 원이면 우리 어디 가서 식사 한 끼 해도 두세 명 모이면 그렇게 나와.
가격대들이 여기가 비싸지 않으니까 꼭 한번 와요.
나 그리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소매 이런 거 좋아해.
이거는 봄에 딱 입으면 멋있어요.
네.
맞지.
길이감이 척척척 떨어지는 소재니까 뒤에 한번 봐봐요. 뒤에.
가벼워, 그리고.
딱 좋잖아.
휘뚜루마뚜루 딱이다 이건.
맞아요.
색깔은 요거 검정색.
브라운이 빠졌어.
네네. 77까지 입나요?
77 더 입어요.
오, 네.
사이즈는 좋아요. 저희 옷은 다 풀인데 다 77 이상 나와요, 거의.
계속 신상 나온다고 하시니까 오셔서 두루두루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안녕.
이번에 그 연락이 좀 왔어요. 많이들 물어보셔. 유튜브 하기 괜찮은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사실 이게 엄청 쉬워 보이잖아요. 근데 엄청 어려워. <laughs> 내가 항상 느끼지만,
어려워. 좋은 물건 섭외하는 것도 어렵고, 찍는 것도 사실 쉬운 건 아닌데, 열정만 있으시면 또 해볼 만하시니까, 우리 같은 사람도 하는데 뭐,
그러니까. 그래서 맞아. 와! 하기야? 제가 응원하니까 한번 유튜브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햇살은 뜨겁네요, 그래도.
비둘기도, 예, 비둘기 보세요.
얘네들이 사람을 무서워하질 않아.
그러니까. 가시죠, 비둘기 어머니.
<laughs>